저는 어, 나고야, 나고야역 앞에 있는 어, 그 일본어로는 비쿠 카메라라고 합니다. 비쿠 카메라. 한국어로 하면 빅 카메라, 큰 카메라. 어, 여기서 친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친구를 만나러 왔는데요. 어, 지금 이렇게 보시면 친구 만나러 왔고, 아, 나가, 나고야 날씨가 너무 더워요. 너무 더워가지고 여기 시원한 쇼핑몰이나 이런 곳에서 기다리지 않으면 와, 정말 뜨거워서 열사병으로 진짜 죽을 것 같아요. 그 정도로 뜨거워요, 햇빛이. 그 일본 여행 오신다면 오후에 올 것을 추천드리고요. 또 혹시 아침 비행기로 오셨으면 어, 오후에 나가세요. 햇빛이 없을 때는 시원합니다. 아, 낮에는 정말 정말 최악의 시간은 네 시까지, 오후 네 시까지는 정말 외출 금지입니다, 여러분. 시원한 곳에서 맛있는 거 먹고 노는 것이 최고예요. 아, 빅카메라에서 일본말로 비쿠 카메라, 그러니까 빅카메라는 저 가전제품인데, 와, 물가 장난 아닙니다. 이거 <clears throat> 지금 오천, 오천 암페어짜리 이거 지금 사천구백팔십 엔, 그리고 뭐 싼 거는 이천칠백팔십 엔, 뭐 삼천사백팔십 엔, 뭐 열 배, 아홉 배 조금 넘는데 뭐 열 배라 차고 계산하기 하더라도 오천 암페어를 오만 원 돈, 뭐 이만 칠천, 삼만 원 돈 이렇게 받아버리니까 와, 얘네 장난 아니네요. 이거 검색해보니까 쿠팡에서 오천 원 정도 하거든요. 오천 암페어는. 아, 여기 제일 싼 게 있네. 만 구천팔십 원짜리. 그나마 이게 제일 싸요. 그나마 이게 제일 싼데, 와, 가격이 장난 아니네요. 근데 여기서 만 페아짜리, 만 암페어짜리는요 엄청나요. 엄청 비싸고, 사만 암페어짜리도 한국에서 뭐 한 사, 오만 원이면 사는데 십만 원이 넘어요. 십이만 원이. 아, 여기 진짜 비싸긴 비싸네요. 이런 건 비싸요. 먹는 거나 뭐 다른 것들은 좀 싼 편인데, 지, 뭐 이렇게 지하철 교통비, <clears throat> 제가 오사카에서 여기까지 신칸센 타고 왔는데 오십 분 걸리는 노조미 탔는데 오천구백사십 엔. 그러니까 한 <clears throat> 뭐 엄청나게 비싸죠. 가격이 비싸고, 지금 제가 이거 봤거든요. 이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십만 원 돈이에요. 만 암페어짜리. 그리고 이거 보세요. 이거 오천 암페어인데 오천칠백팔십 엔. 이게 뭐 결국에는 Made in China일 텐데 Made in China Japan일 가능성이 있으려나? 근데 이게 엄청나요. 엄청 비싸. 이 뭐 이만, 이제 고작 그 이만 암페어잖아요. 이만 암페어. 가격 보세요. 십이만 이천사백 원. 그러니까 와, 배터리를 하나 살려고 했거든요. 촬영을 하다 보니까 배터리가 모자라서, 아, 이건 도저히 포기입니다. 포기. 일본에서 물가는 아, 상상 초월할 정도로 비쌉니다. 전자제품. 그리고 삼성 갤럭시도 보이지 않는 곳에 얘네 진열을 해놨어요. 지금 여기 보면 보여드릴게요. 삼성은 아예 사람들이 못 보게끔 해놓고 갤럭시는 이렇게 해놨어요. 보여드릴게요. 갤럭시 같은 경우는 여기 아니구나. 아, 여기 있네, 여기. 갤럭시 그냥 이런, 이런 다이에 있어요. 이런 다이. 그런데 여기 보세요. 전부 다 애플입니다. 애플. 애플. 그냥 비코 카메라 유, 유통 구조가 다 애플이에요. 애플. 아이폰. 전부 아이폰이에요. 그죠? 그리고 얘네가 메인으로 내세우는 게 지금 구글이에요. 구글, 안드로이드, 삼성 때문에 먹고 살면서 <laughs> 이 보세요. 구글만 완전 전면에다가 좋은 자리에다가 배치해 놨어요. 구글이 삼성 먹으려고 하는 거죠. 구글. 네. 이상입니다. 일본에서의 어, 삼성의 도전기는 굉장히 옛날부터 알고 있었지만 얘네들이 진열 자체를 잘 안 해줘요. 좀, 아, 여기는 나고야, 나고야에 있는 그 커피숍에 왔는데요. 어, 어제 제가 진짜 놀랬는데, 어제 그 한, 한국 커플, 한국 커플이 오사카 남바에서 싸우는 걸 봤는데, 사실 그거 촬영도 했는데, 그 촬영을 올리면 그 얼굴, 아, 개인정보 위반, 어, 명예훼손 이런 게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거는 못 올리게 되었는데, 아무튼 여러분, 아, 정말 기가 막혔습니다. 뭐 자세한 내용은 제가 그 영상의 내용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